금요일 새벽 예배 자리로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주님의 이름에 또 주님의 보혈의 능력이 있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우리에게 새 힘 주시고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주의 보혈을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 약하고 추해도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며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날 오라 하심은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 내가 주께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 큰 죄인 복받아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불어주소. 그 피가 맘속에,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 내가 주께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내가 주께로 갑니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처음부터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를 마무리하면서 사도 바울은 우리 성도들에게 권면하는 것이 있죠. 그것이 뭐냐면 세상 일과 하나님 일에 대해서 동일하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 뜻이 무엇일까요? 종교개혁 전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성과 속을 구분한다는 것이죠. 즉 속은 세상의 일들, 즉 세상에서 직업을 갖거나 또한 가정을 돌보는 일, 이런 일들은 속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즉 세상의 일이란 뜻이죠. 그런데 그에 반해서 성, 거룩한 일은 뭐냐면 바로 교회에 와서 봉사하는 것, 또한 교회에 와서 섬기는 것을 거룩한 일이라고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잘못된 신앙 중에 하나가 뭐냐면 속에 관한 것, 즉 세상에 속한 것들, 즉 집안일이라든지 회사일 또는 세상의 직업에 관한 일들은 그냥 열심히 안 해도 되고, 성, 교회에 관한 일들, 즉 하나님을 위한 일들만 열심히 하면 된다라는 그런 잘못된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난 다음에 이 칼빈이라는 사람은 직업 소명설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했죠. 이 직업 소명설이라는 건 뭐냐면 성과 속을 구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세상의 일과 교회의 일을 구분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이고, 또한 우리가 우리가 속해 있는 직장과 또한 가정에서 열심히 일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칼빈이라는 사람은 삶의 예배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우리가 예배당에 모여 하나님께 열심히 예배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가 직장과 가정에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러한 모든 일들을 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영광 받으신다라는 말씀이 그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사도 바울도 동일하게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 중에 스스로는 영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세상 일, 즉 직업을 갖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기도한다는 명분하에, 또한 이들은 교회에서 봉사를 한다는 명분하에, 또한 자기들은 영적인 일을 한다는 명분하에 세상에서 직업을 갖지 않고 그냥 다른 사람들에게 빌붙어 사는 그러한 경우가 참 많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합당하지 않은 거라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해서 세상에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 일을 해야 되고, 또한 교회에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 그러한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이 이 말씀 가운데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에게는 두 가지의 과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 봉사할 뿐만 아니라 세상에 나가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가정과 직장, 그리고 학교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야 되는 그 두 가지 일이 우리 삶 가운데 상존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높이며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데살로니가 교인들 가운데 경계해야 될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들은 뭐냐면 일하기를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들이 일하기를 싫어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세상의 일은 거룩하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또한 세상의 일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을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그들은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명목하에 그냥 교회에만 나와 있고, 또한 기도한다는 명목하에 세상에서 가정을 돌보거나 또한 자기에게 맡겨진 일들을 굉장히 소홀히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분명한 어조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의 게으름을 정당화하지 말라는 겁니다. 또한 너희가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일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그들이 게으르고 또한 일하지도 않고 일을 만들기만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교회에 부담을 주고 다른 성도들에게 부담을 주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교회에서 전임으로 사역하고 있는 전임 목사님이나 또한 전임 전도사님, 또한 전임 간사님들을 뜻하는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가 교회에서도 가만히 보면은 본인이 영적인 삶을 산다고, 또한 기도해주는 사람이라고, 또한 말씀 가르쳐주는 사람이라고 얘기하면서 자신의 일을 하지 않고, 그리고 성도들에게 돈을 빌리거나 또한 성도들에게 돈을 꾸어서 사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느냐? 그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경건을, 경건을 이익의 도구로 사용하고 또한 세상에서의 무능을 마치 교회에서 보상받으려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행동할 때가 참 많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때로 교회에서 보면은 참 저 사람은 딱히 교회에서 덕이 되는 것도 아닌데 기도한다라고 하고 다니면서 사람들 여러 사람 만나고 다니고, 또한 저 사람은 딱히 선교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선교해야 되니까 돈이 필요하다고 하면서 여기저기서 돈을 걷고 다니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자신의 돈을 헌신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가? 또 그것도 아닙니다. 세상에서는 아무런 일도 하지 않고 교회에서 일을 한다고 하는데 교회 정식 조직 안에 들어와서 우리가 풀타임 사역자로, 전임 사역자로 목사님이나 또한 전도사님, 또한 간사님과 같이 그렇게 활동하는 것도 아니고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적인 일을 감당한다라고 하면서 게으르게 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교회에서도 딱히 열심히 일하는 것도 아니고 또한 세상에서도 딱히 열심히 일하는 것도 아닌데 자기는 영적인 일을 한다라고 하면서 성도들에게 돈을 거두면서 다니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게으르게 행하여 일을 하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일값만 낸다, 오히려 일을 만들기만 한다라는 그러한 말씀이 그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무엇입니까? 이런 이들에게 미혹당하지도 말고 또한 이들에게 헌금을 하거나 또한 어떤 물질을 주지도 말고 또한 이러한 사람들은 열심히 일을 해서 자기의 노동과 또한 자기의 헌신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가라는 것입니다. 때때로 어떤 사람들은 보면은 자신들은 조금도 헌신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헌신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일하지 않을 뿐더러 일을 만들기만 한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 보시기에도 온전하지 않고 또한 성도들 사이에서도 절대 이롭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세상과 가정에서, 즉 직장과 가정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삶의 예배를 최선을 다해 드린 일을 할 뿐더러 또 교회에서도 주님께서 주신 봉사들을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남들보다 두 배를 더 일해야 되고 남들보다 더 성실하게 일해야 되는 그러한 모습이 있죠. 또한 그렇게 섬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즉 좋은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사역하는데, 좋은 마음을 가지고 세상에서도 열심히 사역하고 또한 좋은 마음 가지고도 교회에서 열심히 사역하는데 이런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사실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은 세상에서도 백 퍼센트 일을 하고 교회에서도 백 퍼센트 일을 하기 때문에 이백 퍼센트 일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때때로 이렇게 이백 퍼센트 열심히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사람들한테 인정도 받지 못하고 또한 사람들에게 격려도 받지 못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죠. 우리가 때때로 교회에서 참 기가 막힐 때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일은 일대로 하고 비난은 비난대로 맞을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식당에서 식사 봉사를 열심히 했는데, 주방에서 주방 봉사를 열심히 했는데 성도들 중에 일부 철없으신 성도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식이 너무 맛이 없다고. 그러면 이 열심히 주방에서 봉사하신 분은 어떤 일을 겪게 됩니까? 일은 일대로 하고 비난은 비난대로 받는 그러한 어려운 가운데 처하죠.
또 이렇게 비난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전혀 교회에서 아무런 일도 하지 않고 그냥 자기는 평가자가 되는 경우가 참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이 열심히 일하신 분들에게 사도 바울은 이렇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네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의 칭찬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 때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때때로 열심히 교회에서 사역하는데 나를 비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에 낙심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온전한 마음으로 내 소욕이 아니라 내 사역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마음으로 열심히 봉사했는데 누군가 나를 비난한다면, 또한 누군가 내 일이 부족하다고 말한다면 그것에 낙심하거나 쓰러지지 말고 우리에게 칭찬하시고 또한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우리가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에 따라 세상에서 직장과 가정 또한 교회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교회에서 드리는 영적인 예배로서 또한 세상에서 드리는 삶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 우리가 발걸음 닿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영광 올려드리며 성실하게 부지런하게 살아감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함으로 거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